BMW와 벤츠, 렉서스, 테슬라와 같은 고가의 럭서리 자동차들과 람보르기니, 벤틀리, 페라리 등 슈퍼카들까지 갈수록 미국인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미국 내에서 팔리고 있는 전체 자동차에서 럭서리 자동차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올 7월까지 17.3%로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. 럭서리 자동차들의 점유 비율은 팬데믹 직전인 2019년 14.6%에서 팬데믹 이후인 2020년 15%, 2021년 16.4%, 2022년 17.3%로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. 특히 럭서리 자동차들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음에도 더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럭서리 자동차들의 평균 가격은 한 대당 2020년 5만 1,000달러에서 2021년 5만 6천 달러로 오르더니 2022년에는 6만 5천 달러로 급등했습니다. 이에 비해 일반 자동차들의 평균 가격은 한 대당 2020년 3만 2,500달러, 2021년 3만 6천 달러, 2022년 4만 2천 달러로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람보르기니, 벤틀리, 페라리 등 슈퍼카들은 올 들어 7월까지 6,700대가 팔려 5년 전보다 35.6%나 늘어났습니다. 팬데믹으로 오히려 럭서리 자동차를 찾는 미국인들이 더 늘어나자 각 럭서리 자동차 제조사들도 공격적인 전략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전기차의 대명사가 된 테슬라의 경우 5만 달러 이상의 고가에도 불구하고 현재 점유율이 3.8%로 1년 전보다 2배나 급증했는데 확고한 선두를 지키기 위해 생산시설을 대폭 확충하고 있습니다. 벤츠는 G클래스 SUV와 마이바흐 등 10만 달러 이상의 고급 차종을 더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. 캐딜락은 수제 전기차인 셀레스티크를 30만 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전문 분석기관인 JD파워에 따르면 팬데믹을 겪으면서 부유층들이 럭서리 자동차를 더 많이 선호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값비싼 전기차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으며 각종 사업으로 부자가 된 젊은 층과 연예인들도 럭서리카 시장에 몰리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